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상에서 가장 쉽고 재미있는 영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한국 분들이 정말로 발음하기 어려워하는 발음을 같이 한번 배워보려고 해요. 그게 뭐냐면요, 바로 T, H 발음이에요. 여러분 혹시 번데기 발음, 뭐 돼지꼬리 발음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네, 오늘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 쉽게 쉽게 잘 발음하실 수 있는지 좀 알려드릴 거고요. 강의 자료 바로 한번 띄워볼게요. 자, 여기 보면요, 티에이치가 들어가 있는 이게 뭐겠죠? 열여덟 개의 단어를 오늘 저랑 같이 정확하게 한번 읽어보고 발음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하고요. 여기 있는 단어들 다 자주 쓰이는 단어입니다. 뒷장 가볼까요? 우선 우리 배우기 전에 여러분께 이 티에이치 발음이 어떤 발음을 내는지를 좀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게 우리가 어려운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요, 한국엔 이런 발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영어 할 때 가장 어려워하는 발음이 보통 R 발음이죠. 우리는 R, R, R 발음이 없어요. 그래서 어, R 발음하는 거 다들 어려워하시는데 그거랑 비슷합니다. 이거는요, 어, 영어에는 바람 빠지는 소리를 가지고 어, 참 많은 소리를 냅니다. 뭐 S 같은 경우도 S 내죠. 똑같이 바람이 빠지는데 이 티에이치 같은 경우는요, 이랑 이 사이에다가 혀를 싹 넣고 하면서 바람을 빼줘요. 그러니까 바람 빠지는 소리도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랑 이 사이에 혀를 넣고 바람을 빼는 발음이 바로 티에이치 발음입니다. 이거 우리 학창시절에 번데기 발음, 돼지꼬리 발음이라고 배운 거예요. 이게 밑에 보면요, 제가 이 동그라미 번데기처럼 생겼어요. 진짜 번데기, 그리고 그 옆에 돼지꼬리처럼 생겼습니다. 이 두 개, 이 발음을 좀 알려드릴게요. 둘 다 티에이치 발음에서 나는 경우, 나는 발음이고요. 어, 강의 마지막에 언제 이 발음들이 좀 자주 나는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언제는 번데기, 언제는 돼지꼬리인지. 우선 연습부터 해볼게요. 자, 일단 기본적인 입자세는요, 말씀드렸듯이 혀랑, 아니 혀가 아니죠. 이랑 이를 살며시 떼고 그 사이로 혀를 넣습니다. 따라해보세요. 바람을 불입니다. 네, 이게 완성이에요. 이렇게만 하면은 별로 어렵지가 않은데 다른 발음도 하는 중간에 이 발음을 해줘야 되니까 그게 바로 어려운 거예요. 혀가 되게 바빠요. 자, 이 번데기랑 돼지꼬리 발음 첫 번째는요, 알려드린 발음이고요. 이 돼지꼬리 발음은요, 똑같은 자세에서 바람을 내뿜으면서 할 땐 성대가 울리지 않습니다. 어, 돼지꼬리 발음할 때는요, 으 하고 성대를 울려요. 그래서 제가 한번 왔다 갔다 해볼까요? 으, 으, 으. 여러분도 해보세요. 이랑 혀의 자세는 바꾸지 않고 목에서 목젖을 울리느냐 안 울리느냐의 차이입니다. 네. 으, 으.
연습되셨습니까? 뒷장 가볼게요. 자, 뒷장에 보면요, 우리가 알파벳 대표 발음에 대해서 쭉쭉 배웠어요. 그죠? 근데 여기 앞으로 더 배우셔야 될 게 th, sh, 씨에이치와 같은 단어가 어, 알파벳이 두 개가 한 소리를 내는 것, 녀석들을 좀 더 배울 거예요. 첫 번째 시간으로 th 발음 배워볼 거고요. 뒤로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생각하다란 단어 여러분 한번 발음해 보세요. 보통 우리 think라고 하죠. think. 네, think, big 이런 학습지도 있잖아요. think라고 하는데 이거를 좀 더 영어식으로 하려면 think가 돼야 돼요. think, think 아니고요. think 할 때는요, think. 혀가 어디 있어요? 네, 혀가 안에 있습니다. 그거는요, S 발음이에요. think는요. 티에이치는요, think가 돼야 돼요. 어떻게요? think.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랑 이를 사이에 혀를 넣으시고 바람을 불면서 제가 think 발음 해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 Think, think. 네, 그래서 제가 이거 여러분께 많이 가르쳐 드리는 방법인데 그 이런 좀 어려운 발음은요, 앞에 think 이렇게 조금 더 과도하게 해주셔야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거 발음하실 때 조금이라도 나와요. 자, think 아니고 생각하다 뭐예요? think, no, think, think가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단어는요, 얇은이라는 거예요. 우리 피자 먹을 때 thin 피자 주세요 하죠. thin. 어, 그거는 역시나 thin, S 발음이에요. Thin, thin이 돼야 됩니다. 이거 따라해보고 넘어갈게요. Thin, thin. 좋습니다. 다음 장이요. 자, 우리 어떤 물건, 어떤 거라고 할 때 thing이라는 단어 씁니다. 뭐 something, 어, anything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으시죠? Something, anything. 그래서 something, something 할 때도 우리 지금 something이라고 했죠? S 발음 내고 있는 겁니다. Something이 돼야 되는 거예요. Something. 거기에 들어가고, 들어가 있는 thing 이란 단어 저랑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Thing 아니고요. Thing, thing. 자, 이 밑에 있는 것까지만 하고 좀 다른 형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껍다고 이야기할 때 우리 thick, thick 하는데 아니에요. 역시나 thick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Thick, thick. 좋습니다. 다음 장이요. 자, 이게 역시나 티에이치가요, 그 단어 말미에 오더라도 똑같이 바람 빠지는 소리가 나요. 우리 목욕하다고 할 때 bath라고 하죠. Bath. 예, 비에이티에이치가 목욕하다라는 단어예요. Bath, bath. 근데 bath? 이건 역시도 우리 S 발음으로 잘못 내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국 발음에 시읒 발음 있잖아요. 스포츠 할 때처럼 스, 스, 스. 이게 우리 입에 너무 배어 있어서 그래요. 근데 이 혀가 살며시 이 사이로 톡 나왔다 들어가야 돼요. 해볼까요? 제가 bath, Bath. 아, 가 돼야 되는 겁니다. 앞으로 목욕하다 bath 아니고요. Bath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어, 이거 창피하셔도 <laughs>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예. 자, 요새 뭐 마스크 차고 다니시니까 저기 출퇴근길로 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저랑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Bath, bath. 좋고요. 우리 입은요, 영어로 mouth라고 하지요. Mouth, mouse. 아니, 근데 사실 그 마우스는요, 우리 컴퓨터 할 때 쓰는 그 마우스, 쥐라고 얘기할 때, 쥐들이라고 얘기할 때 마우스, 그게 mouth지 실제 입은요, mouth가 돼야 돼요. Mouse 아닙니다. 입은요, mouth, mouth. 그래서 이 th 발음을 제대로 하느냐, 어, 비슷하게 하느냐, 아예 못하느냐에 따라서 어, 영어 발음 들릴 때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그게 큰 차이 같지 않은데 어, 실제로 들어보면 어, 굉장히 큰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연습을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Mouth, mouth. 좋아요. 자, 뒷장 가볼까요? 자, 여기도 우리 배웠던 단어들 그리고 자주 쓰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지구는 영어로 earth죠? 어, earth, earth. 아, 아니에요. 예. Earth, earth. 자, 이거는 여러분 R 발음도 중간에 들어가 있어서 어려워요. Earth 아니고 earth. 혀가 er 하고 있다가 뒤로 er 감았다가 재빨리 나와서 발음까지 뱉어주셔야 돼요. 혀가 바쁩니다. Earth, earth. 자, 자 입이에요. 들어갔다가 earth, earth가 돼주셔야 되고요. 이거 빨리 하면 earth, earth. 네, 맞아요. 자, 그래서 이거 좀 연습이 필요할 것 같고요. 저랑 같이, 아, 이거 오늘은요, 혀를 어, 준비 운동 시키듯이 혀도 자꾸 풀어줘야 이게 진짜 풀려요. 네, 우리 다리 처음에 안 찢어질 때 계속 다리 찢다 보면 어느 순간 다리가 진짜 찢어집니다. 그처럼 혀도 어, 맨날 안 되다가 계속 하다 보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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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이, 근육이 바뀌어요. 자, 저랑 같이 따라해 볼게요. Earth, earth. 빠르게 한번 해볼까요? Earth, earth. 자, 혀 바쁘죠? 자, 집에 계실 때 계속 한번 혼자 earth, earth, earth 하다 보면 아, 됐네? 이런 순간이 올 거예요. 자, 남쪽입니다. 우리는 South Korea죠. South Korea. 어, South Korea가 됩니다. South Korea 아니고 South Korea. 자, 똑같아요. 이건 역시도 우리가 시읒 발음에 익숙해져 있어서 South라고 합니다. South 편해요. 예, 하지만 우리나라 말이 아니고 어, 다른 나라 <laughs> 말이죠. 그래서 South까지 해주셔야 돼요. 해볼까요? South, South.
좋습니다. 그 다음 장 여기까지만 발음 배워보고 그, 자, 그 다음 장부터는 th 발음 배워볼게요. 그리고 좀 패턴을 좀 파악해 보려고 합니다. 어디에 가 나오고 어디에 the가 나오는지요. 자, 우리 헬스장 갈 때 헬스라고 하죠. 헬스 건강이죠. 네, 헬스, 헬스, 헬스. 아, 편해요, 헬스가. 근데 health가 됩니다. 어떻게요? Health, health. 네, 혀 미리 준비하고 계시고 저랑 같이 천천히 따라 해보겠습니다. 건강은요, health, health. 좋습니다. 자, 생일은요, birthday, birthday. 어, 네. 그렇게 하셔도 돼요. 알아는 듣습니다. 근데 어, 정확한 발음은 birth. 그러니까 birthday가 되겠죠. birthday party가 되겠습니다. 자, birth, 태어난 거. 어, 태어난 걸 birth라고 하고 생일은 birthday죠. 자, 자, 태어난 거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Birth, birth. 자, 아까 earth처럼 R, R 발음이 들어가서 또 바빠요. Birth, birth, 어, birth. 자, birth. 빨리 한번 해볼까요? Birth, birth. 좋습니다. 자, 뒷장이에요. 자, 이번 장부터는요, 가 아니고 성대를 울리는 the, the, the 발음을 해볼 거예요. 네, 자, 이거, 이거, 저거 할 때 this, that 하죠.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병뚜껑, 이거 뭐예요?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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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땡. 네, this, this. 다르잖아요. 그죠? This랑 this. 맞아요. 저 외국 애들은 아, 나 비슷하게 하는 것 같은데 뭔가 나랑 달라. 네, 그런 게 이런 사소한 차이, 차이들이에요. This 아니고 this, this. 저랑 같이 the 해볼게요. This, this. 자, 이 단어만요. This, this. 저것은요. That, this, that, that 아니고 that 이 되겠죠. 똑같은 원리로 따라해 볼까요? That, that. 빨리 해볼까요? That, that. 그래서 이것 저것 할 때 this, that, this, that 아니고 this, that 이 됩니다. 자, 이게 이 the 발음이 우리가 배웠던 이 돼지꼬리 발음이에요. 아, 앞으로 여러분 this를 this라고 하면 조금 덜 배운 사람, this를 this라고 하면 배운 사람 취급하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뒷장 가볼까요?
자, 뒷장에 티에이치이란 단어가 있어요. 이게 아마 영어에서 자주 쓰이는 단어 top 쓰리 안에 들 겁니다. 네, 어, 이거 뭐 저기 우리 뭐 많이 붙이죠. 근데 이게 뭐 뜻이 우리나라 말로는 없어요. 영어로 어, 뭐 정관사, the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 어쨌든 우리가 앞에서 말했던 것 아니면 뭐 하나밖에 없는 것쯤 특정한 걸 지칭할 때 명사 앞에 the를 붙여요. 근데 the, the movie인가요? 어, 영어 할 때 그 영화 the movie 아니죠? The movie예요. The, the, the. 그래서 앞으로는요, the 아니고 the예요. the는 저기 사장님 여기 어 저기 반찬 좀 더 주세요 할 때 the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The가 돼야 됩니다. The. 네, 저랑 참 따라해 볼까요? The, the. 좋아요. 그리고 그 밑에까지만 해보고 좀 다른 형식도 한번 볼게요. 우리 I, you, 그리고 뭐 she, he 이런 것들 알고 있죠. 그들, 그 녀석들 할 때 저쪽에 모여있는 다수를 이야기할 때 우리 보통 they라고 해요. they, they. 근데 보세요. they라고 하면 D A Y, 하루, 날을 뜻하는 거랑 크게 발음이 차이가 없죠. 네, 그거 아니에요. They라고 해야 돼요. They. 어, they are, they are, they are 이렇게 하는 것보다 they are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영어에 가깝고요. 저랑 같이 그들 한번 따라해 볼게요. They, they. 좋습니다. 자, 그 밑에 그 다음 장 해서 이 두 장만 더 보고 오늘 강의 좀 복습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영어죠? 뭐죠? Father. 어, 엄마는요? Mother. 아, 네. 근데 조금 영어를 배우신 분은 일 단계 father에서 F 발음을 잘 한다. F 발음, 윗입술, 윗니 불어넣습니다. Father. 어, father, father. 그래요. 이거는 팔십 점, 칠십 점밖에 안 됩니다. 백 점 되시려면 중간에 있는 티에이치를 발음을 내주셔야 돼요. 제가 볼까요? Father, father. 어때요? 좀 별로죠? Father, father. 완벽하지 않습니다. 근데요, father, father. 완전히 달라지죠. 네, father. 여기서 처음에 F 발음, 발음 좀 주의해 주시고 중간에 the 넣으시면 돼요. Father 아니고 그냥 혀만 한번 넣어보세요. 소리가 진짜 달라져요. 볼까요? Father 아니고 father, father, father. 어, 자, 따라해 볼까요? Father, father. 자, 똑같은 원리로 mother 아니죠? Mother 아니죠? Mother, mother. 혀가 잠깐만 나왔다 들어가면 소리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네, mother 한번 따라해 볼까요? Mother, mother.
좋아요. 그 밑에는요, 남자 형제 있습니다. 우리 어 brother, 어 hey brother, brother 합니다. Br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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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그래서 여러분 T H E L로 끝나는 녀석들은 다 the, the 이렇게 읽혀요. Brother 한번 읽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Brother, brother. 뒷장이요. 자, 마지막이에요. 우리 날씨를 보통 weather라고 하죠. 뭐 저기 날씨 예보를 weather forecast라고도 하고, 근데 이 weather가 weather, weather 아니에요. 역시나 the 해줘야 돼요. Weather. 날씨는 weather, weather. 자, 제가 지금 혀가 얼만큼 나오는지 여러분께 어, 못 보여드렸지만 weather, weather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겠지만 연습할 때는 많이 많이 나오게 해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조금이라도 나와요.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Weather, weather. 자, 그 밑에 숨을 쉬다라는 말 breathe, breathe. 자, 역시나 이 티에이치가 발음에 가까워요. 그래서 breathe, breathe, breathe 아니고 이건 조금 어려운 단어예요. Breathe, breathe. 아, 저랑 같이 따라해보고 외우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Breathe, breathe. 자, 뒷장이요. 자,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 어, 원래는요, 대부분 발음이 나면 발음 규칙들이라는 게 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뭐, C, D, F, 뭐, 앞에 오면 어쩌고 저쩌고, 뒤에 오면 어쩌고 저쩌고. 근데, 어, 이걸 뭐 아무도 정리를 안 해놨더라고요. TH 발음을요. 그래서 제가 어, 엄청 찾아보고 고민해보고 한 결과, 뭐, 요 정도로 여러분께 좀 간결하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TH 발음을 하나만 외우고 싶으신 분들은요, 그냥, 어, 말고 번데기 발음 하나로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대다수고 이 the 돼지꼬리 발음 나는 거 여러분께서 예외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맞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나 어, 우리가 조금 더 발전하고 싶죠. 자, 이래요. 우리가 아까 전에도 봤지만 우리가 아까 읽었을 때 뭐 bath, birth, health, south 처럼 단어 끝에 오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우리가 쓸만한 단어들은 대부분 다 티에이치가 번데기 발음. 자, birth, health, south, earth와 같이 그냥 발음이 난다. 근데 아까 우리 father, mother, brother, weather 이런 거 배웠죠. 네, 맞아요. 단어의 중간에 티에이치가 오면 거의 대부분 다 the 하고 성대를 울려준다. 이 정도까지는 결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요. 어, 단어 첫 번째 티에이치가 오는 경우에는 대부분의 단어들은 그냥 발음이 난다. 다만 우리 자주 쓰는 this, that, 어, this, that, the, they와 같은 녀석들만 the 발음이 난다. 네, 중간에 와도 the 발음, 끝에 오면 발음이다 정도로 정리해 볼게요.
아시겠죠? 뒷장으로 가서 어, 자꾸 끝난다 그러는데 뒷장 계속 가네요. 예, 오늘 배운 열여덟 개의 단어를요, 제가 한 번 한 번씩 어, 두 번, 두 번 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해 주세요. Think, thin, thing, thick, bath, mouth, earth, south, health, birth. 한 번 더요. Think, thin, thing, thick, bath, mouth, earth, south, health, birth. 그 다음이요. This, that, the, they, father, brother, weather, breathe. 다시요. This, that, the, they, father, brother, weather, breathe. 자, 여러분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티에이치 발음 평소에도 많이 어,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